안녕하세요. 삭발천재 태희쌤입니다. 자, 오늘도 삭발 디자인을 받아주신 고객님의 리뷰를 해볼 건데요. 같이 한번 봐보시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카데미 데모 모델로 지원해 주셔서 시술을 받아주신 분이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헤어라인 쪽이 많이 뒤로 밀려 있으세요. 헤어라인이 많이 뒤로 밀려 있으시고 지금 옆쪽 사이드 부분도 탈모가 진행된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옆쪽도 보시면 확실하게 이제 모발이 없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정수리 쪽 한번 봐볼게요. 확실히 머리 숱이 옆 뒷머리보다 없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시술이 어떻게 들어갔냐면 일단 헤어라인 디자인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옆쪽도 사이드 라인을 잡아주면서 구렛나루까지 연장을 하면서 진행이 들어갈 겁니다. 어떻게 시술이 진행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어떠신가요? 지금 보시면 헤어라인 쪽까지 자연스럽게 많이 풀어져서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 옆쪽 머리도 보시면 각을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연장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수리 쪽도 보시면 이제 어디가 탈모 구간이었고 아닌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저희가 작업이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모든 게 저희 아카데미에서 진행된 시술이었습니다. 어떠세요? 데모 모델이라고 너무 다르거나 그러지 않죠? 결과물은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 전후 한 번에 비교하는 사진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로 옆에서 보니까 확실히 전후 차이가 느껴지죠. 탈모로 인해서 뒤로 밀려있던 헤어라인은 앞쪽까지 내려드렸고 옆쪽에 아예 없던 사이드 라인 저희가 각을 잡아서 디자인을 진행했고 그대로 두피 문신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사이드 라인이 잘 보일 거예요. 구렛나루도 애매하게 좀 모양이 안 잡혀있는 좀 지저분한 구렛나루 모양이었다면 확실히 잡아줌으로써 인상이 깔끔해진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정수리도 탈모가 진행된 곳은 살색이 더 많이 보였다면 오른쪽과 같이 시술한 걸 보시면 탈모인지 잘 모르겠는, 누가 봐도 스타일로 삭발을 하고 다니시는 분처럼 결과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삭발 7차 아카데미의 데모 모델 지원을 해주셔서 받아주신 분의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전후 차이가 상당하고 또 매우 자연스럽죠? 자, 이렇게 앞으로도 저희를 방문해주시고 변화를 가져가신 고객님들의 리뷰를 해볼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 안녕.